줘요?
지집애 빨리빨리 해. 오빠 좋다고.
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. 나 어때요? 여자로서 마음에 들어요?
당연히 마음에 들죠.
<laughs> 정말이죠? 정말 마음에 드는 거죠?
그렇다니까. 뭐 좀 촌스럽긴 하지만 다리가 예쁘니까.
선배, 나 내일 그 소개팅 할게요. <laughs> 네. 네, 자신이 생겼어요. 연락처 남겨줘요. 고마워요, 선배.
뭐요, 형님 소개팅?
생애 처음으로 소개팅하게 생겼어요. 고마워요. 남자들이 안 좋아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덕분에 용기가 생겼어요. 고마워요, 사돈총각.
아, 형님! 아니 뭐 저런 자식이 다 있어? 야, 이 대머리 아저씨나 걸려라! 아이씨, 시골 내려가야 되는데 시간 내서 왔구만. 이게 뭐야?
뭘 그렇게 찍어요?
지금 이 순간요.
지금 이 순간?
왜 살다 보면 너무 행복해서 머무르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. 지금이 그런 때인데 시간을 붙잡을 순 없으니까 사진으로 남기려고요. 한번 멋지게 웃어봐요. 나중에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 돼서 같이 보게요.
알았어요. 자, 자, 김치.
김치.
야, 이쁘다 내 색시.
이렇게 물속에 같이 있으니까 옛날 생각난다. 세부 갔어.
바보라서 그래요.
맞다. 그때 아줌마 진짜 웃겼지?
걘 모르잖아요. 누가 뭐래도 매일 자랑하고픈 내 사람이 생겼어요. 바보라고 그래도
아줌마!
누가 그리 좋으냐고 물어도 보고 또 봐도 매일 보고 싶은 사람 그대만이 바뀌나 봐요.
어디 갔지? 어디 있어요?
정말 사랑합니다. 그대 사랑합니다.
죽은 줄 알았잖아요.
약속할게요.
이맘 변치 않을 겁니다. 내가 미쳤나봐요. 사랑에 푹 빠졌나봐요.
참 그때는 우리가 이렇게 부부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 그러고 보면 아줌마가 참 복이 많은 것 같아. 패션쇼 한번 도와주고 이렇게 훌륭한 남편을 만났잖아.
그래서 억울해요?
네, 엄청 억울합니다.
알았어요. 그럼 물러요.
그럽시다. 정사는 은은하고
뭐예요? 나 안 잡아요?
갈 테면 가라지.
진짜 빨리 취소해요. 응? 빨리, 빨리.
어쭈! 어쭈!
같이 시작하고 싶어. 그대와 늘 웃고만 싶어. 정말 사랑합니다. 그대 사랑합니다.
아, 뭐예요? 좀 이따 저한테 사진 찍고.
이맘 변치 않을 겁니다.
이뻐요. 지금도 나한테는 머무르고 싶은 순간이니까.
우리 이렇게 영원할 수 있는 거죠? 서로 변치 않고 지금 이대로.
기다렸나 봅니다. 그댈 만나려 많은 날을 아팠나 봐요. 꿈을 꾸는 것처럼
그러려면 빨리 짐 싸요. 12시 체크아웃이니까.
아우, 또 장난. 아, 뭐야 진짜. 아우, 또 장난.
바보.